안녕하십니까, 목향캠핑카 김철수입니다. 오늘 봉고 쓰리 쓰리 버전의 워커스밴 가지고 캠핑카를 좀 꾸며봤는데요. 여기 제일 먼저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거, 이거 어닝, 어닝이 지금 다 안 핀 거예요. 더, 더 길게 더 나오는데 뭐 큰 의미가 없어서 어, 요것만 펴놨고요. 이거는 또 다른 점이 뭐냐, 볼대를 안 세워도 차, 어닝이 처지질 않아요. 처지지 않고 튼튼한 거라 어, 웬만큼 바람 불어도 어, 볼대 안 세워도 될 정도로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안전상에도 좋고 튼튼해서 뭐, 어, 쓰시는데 불편함이 없고, 그렇게 설명드리고요. 자, 요 차 안에 들어와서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일단 여기에 그 어, 개방감을 위해서 뭐 문을 하나 이렇게 달아봤고요. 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. 요거는 뭐 기존 거하고 달라서 여는 만큼 걸려요. 이만큼씩 조금, 조금씩 올려도 다 걸려요. 걸리고, 또 먼저 거는 이거 올렸다가 내려야 문이 닫혔는데, 요번 거는 그냥, 그냥 아무 때나 막 닫아도 되고 아무 때나 막 열어도 되고, 뭐 좀 저 최신 버전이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먼저는 이 소비자분들이 이 쇼바를 그냥 잡아당겨서 고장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신형 제품으로 나온 거고요. 요거는 뭐 그냥 이렇게 열어놨다 그냥 잡아당겨서 뭐 고장이 없는 거고요. 뭐 이렇게 잠궈 놓으면 되는 거고, 여기에 보면 저 블라인드, 블라인드가 이렇게 딱 내려오고, 여기 올리면 방충망이 되는 거죠. 예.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고, 그래서 요것도 뭐 지금 신형 나온 거, 신형 나온 걸로 지금 구매를 해서 달아드렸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 무시동 히터를 이렇게 별도로 따로 달아놨어요. 이것도 전에 거 마냥 이 차 넓이에도 이거 풀로 켜놓을 수는 없어요. 더워서. 이게 상당히 큰 걸로 어, 장착을 해놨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, 각종 기계 시설이 들어 있는데, 여기 인산철 배터리 사백육십 암페어, 그리고 인버터 순수 정현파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. 이게 다르다고 우리나라 제일 좋은 거죠. 그리고 여기 주행 충전기, 주행 충전기도 우리 작은 거 다는 게 아니고 육십 암페어짜리 큰 거 달아요. 그리고 막 릴레이도 달고 차단기, 이 디씨 차단기, 에이씨 차단기 다 따로따로 분리해서 어, 차단기 이렇게 달아놨고요.
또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돼지코 하나 달려 있어요. 십이 볼트 단자 하나, 저 시거잭하고, 어, 돼지코 하나하고 이렇게 달려 있고, 또 <clears throat> 여기에 이제 이걸 설명드릴게요. 여기 무시동 히터, 어, 스위치예요. 요거 누르면 바로, 이거는 바로 부팅이 돼요. 좀 있으면 돌아갈 거예요. 바로 부팅이 돼서 예, 옛날 구형들은 한 삼 초인가 사 초를 누르고 있어야 부팅이 됐어요. 근데 요 신형은 바로 부팅이 되고, 여기 이제 적산계 사백육십 암페어라고 써 있는데 지금 실내등 켜놓으니까 일 암페어 빠졌네요. 지금 현재 십삼 점 오 볼트가 충전이 되고, 여기에 이제 실내등, 여기 실내등 껐다 한번 켜볼게요. 터치식이에요. 터치식인데 이렇게 켜면 되고, 여기서 터치식이에요. 여기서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태양열 솔라 충전기 백 암페어라고 돼 있죠. 백 암페어라 이건 뭐 충전이 뭐, 뭐 얼마든지 되고요. 여기 이제 시거잭 있고, 여기 수전 오다 돌아가죠. 소리 들리죠? 여기 인버터. 이제 물을 안 넣어갖고 지금 불 반짝반짝 하고 있는데, 이게 수위계지. 수위계지고, 여기 이제 상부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달아놨죠. 상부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달아놔서, 이게 이제, 어, 문이 밑으로 처지고 그러는 문, 저기가 아니, 아니고, 이렇게 막 들어만 놔도 되고, 무시동 히터 끄 볼게요. 바로 꺼지잖아요, 이거는. 여기 싱크대인데, 여기는 수납하라고 이렇게 넓게 그냥 놔뒀고요. 이 안에 한번 찍어보세요, 이 안에. 이 안에 물통이 얼마나 큰가. 물통 큰 거 들어가 있고, 칠십 리터.
몇 리터죠? 와, 한 이틀은 거뜬히 쓰겠습니다.
예, 칠십. 아니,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아껴 쓰면 여름에 샤워 안 하면 사 일 정도는 쓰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볼, 싱크볼도 우리 쬐끄만 거 다는 게 아니에요. 항상 큰 거 달아드려요. 실질적으로 쓸 수 있게. 그리고 이후에 찬장. 여기 이제 각종 뭐 그 양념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하라고 찬장을 이렇게 같이 일체형으로, 저부터 쭉 일체형으로 만, 만들어 드렸고요. 이번에 조금 다르게 한 게 한 가지 있는데, 그게 어떤 거냐면, 문, 문이 두 짝으로 돼 있죠? 근데 이게 한 짝이에요.
오,
이렇게 열리는 거야.
개방감이 확실히 다르죠. 두 개 같이 붙여서 하니까. 그래서 요게, 예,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서 요번에 처음으로 해봤는데, 뭐 고객님은 좋아하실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어때, 피디님은 어때요?
어, 전 저런 형태로 된 건 처음 본 것 같아요.
그죠? 아유, 개방감도 있고, 여기서 뭘 흑백 하기도 좋고, 정비, 예.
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공간 차지를 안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정비하기도 좋고, 그리고 또 이 샤워기까지 달아놨어요. 이 샤워기가 길이가 삼 미터짜리예요. 밖에서 샤워 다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안 쓰실 때 여기다 이제 넣어 놓으시고, 거치를 여기다 딱 해 놓으면 돼요. 거치를 이렇게 해놓고, 어, 문 이렇게 닫으면 자석받이 돼갖고 지가, 지가 알아서 삭삭 붙어요. 그리고 이제 이, 이, 이 부분은, <laughs> 이 부분은 그 고객님이 달아갖고 오셨더라고. 이제 어디서 딴 데서 달아갖고 오셨는데, 이것도 문짝도 해달라 드릴까 그랬는데 필요 없다네요. 문짝이. 그래서 저도 또 수고를 좀 덜었죠. 그래서 뭐 요런 데 마무리까지도 싹 깨끗이 다 했고요. 이게 편백, 편백나무인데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. 최고급. 제, 제일 좋은 편, 저 최고급으로 해놨고, 여기 싱크대, 싱크볼 뚜껑인데 이거 닫아놓으면 딱 맞게 해서 움직이지도 않아요. 차 운행해도. 그렇게 해서 <coughs> 요번 차는 제가 좀 심혈을 기울여서, 나이 드신 분인데 이게 뭐 이런 말을 할지 모르, 할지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육 년을 이 차를 사가지고 <laughs> 준비를 하셨대요, 차주분이. 그래서 제가 지금 신경을 좀 상당히 써서 만들어 드렸는데, 뭐 어저께 방문하셔가지고 뭐 상당히 만족한다, 좋다 그러고 가셨어요. 그리고 출고는 저 오늘 검사 신청을 했으니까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검사가 완료될 거예요. 요새 뭐 차들이 많지 않아서 검사가 좀 빨리 되더라고요. 여기까지 마치고요. 아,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, 구독, 좋아요. 그건 저한테 뭐 엄마금을 주는 것보다 더 큰 힘 됩니다. 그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